그 다음에 공무원 도덕. 얼마나 개판 5분 전인지 아셔야 돼요. 이거는 서울이나 광역시 같은 데는 이게 거의 없어요. 어디에 가장 많이 있냐면 도, 군, 그 다음에 인구수가 얼마 안 되는 시들이 이지랄하고 있어요. 뒷돈 안 주면 일을 끌고 작살내버리고 꼭 요거 안 주면 일을 한참 있다 delay 시켜줘요. 아직도 그래요. 아직도. 이거 증거자료 다 있어요. 이거. 제가 언제 깨느냐가 중요한 거예요. 지금. 너무 안타까워요. 그래서 바로 공무원 도덕의 가장 큰 문제가 있어요. 그 다음에 가장 기본으로 나라가 잘못된 되게 되면 가장 먼저부터 뭐가 먼저 오를까요? 쌀이요. 쌀이 오르면 그 정부는 개판이라는 얘기요. 쌀은 가장 안정적이어야 되고 국민들 의식주를 책임지는 가장 기초적인 식품이거든요. 쌀이 올랐다는 건 물가가 올랐다는 얘기고 모든 게 다 오르고 있다는 뜻이요. 쌀값이 오른 정부는 힘들어요. 평균적으로 어디를 기준으로 삼냐면 2000년 후를 기준으로 삼아야 돼요. 왜냐하면 박정희 대통령 때는 너무 못 살았을 때니까 쌀값이 그 매점매석 때문에 막 오르고 이렇게 왔다리 갔다 했던 시점이거든요. 그런데 2000년 후서부터는 그렇지가 않았거든요. 나라에서 정확하게 관리하기 시작했기 때문에 쌀값이 오르면 나라는 그 정부는 잘못된 정부다 보는 게. 그래서 항시 대통령이 되면 쌀값부터 안정을 쉬는 게 최우선이었거든요. 그런데 이번에 쌀값이 7만 2천 원까지 올랐었대요. 지금 조금 내렸고요. 너무 안타깝고요.
78,000원.
7만 8천 원까지 올랐대요. 그리고 또 더 과간이 뭔 줄 알아요? 요새 공장 힘들어요? 안 힘들어요?
힘들지.
공장이 낮에 일을 못 한대요. 왜 못 할까요? 전기세가 너무 비싸대요. 지들이 태양광 싹 설치하고 원전 싹 없애놓고 전기가 딸려서 안 된대요. 말 돼요? 자기네들이 원전 다 없애놓고 전기가 딸린대요. 그리고 태양광은 이빠이 해갖고 대한민국 국토를 다 망치고 있고. 그래서 바로 공장들이 가동할 때 저녁에 가동한대요. 저녁에는 전기세가 싸다고. 안타깝죠? 대한민국에서 공장하면 안 돼요. 대한민국 정부가, 이재명 정부가 전기세를 올림으로써 기업들에게 사업을 못하게 만들고 공장 가동을 못하게 만들어놨어요. 정신 차리려면 한참 멀었는데 이런데도 지지도가 53% 나와요. 참 어이없죠? 예, 이거 알았나 모르겠어요.